시작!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비타chan입니다. 오늘은 롤로, 자, 그 술래잡기를 할 건데, 일단 간단한 설명은 우리 다이아 형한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 형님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비타찬님. 비타찬님의 설명을 돕게 되어 매우 영광이고요.
네.
자, 이 술래잡기에 대해 룰을 말씀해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술래라는 사람은 이제 그 정글 안에서 이제 숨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찾는 역할이고, 이제 저희가 찾아서 이제 그 술래를 죽여야 이제 인정이 됩니다. 무조건 죽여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술래는 티모는 은신 때문에 약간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금지를 시켰고요. 저희는 애쉬, 이 스킬 때문에 시야를 밝혀준 게 때문에 저희는 그걸 금지를 했습니다. 저희는 렌즈랑 핑와 이렇게 와드를 사서 할 수 있고요. 룬은 마음대로입니다. 다만 술래께서는 자신 포탑, 그 top, mid, bottom, 이제 그 억제기 타워 안쪽을 제외한 나머지 어디든 숨어도 상관없고요. 타워를 지나가선 안 됩니다. 이게 저희가 할 술래잡기 규칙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됐다. 나 왜 도란검이야?
그런 건 팔고 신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도란검이 안 팔아서.
<laughs>
아니, 되돌리기가 안 돼.
<laughs>
됐다. 이게.
뭐, 탈로 저기서 뭐하나. 탈로 저기서 뭐하나.
어?
Mid, top, bottom 다 보이고 있어, 지금 어차피.
여기 있다.
좋됐다.
<laughs> 포탑 지나가면 안 돼요. 포탑 지나가면 안 돼요. 포탑 지나가면.
와, 가는 중, 가는 중.
안 돼!
아, <laughs> 뻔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 케인이야, 임마.
아니, 벌써 걸렸어.
뻔짜다.
나 케인이야.
아, 뻔할 뻔짜다.
탈락, 그쪽으로. 그래, 그래, 그래.
어디 가지, 어디 가지? 고민되죠, 고민되죠.
<laughs> 어디가? 어디 가십니까?
어!
어디 가십니까? <laughs>
어디 가십니까? 카이사까지 왔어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네? 아니, 그런 거 없습니다.
유채화혼!
저희는 시간대로 빨리 죽여야 되기 때문에. 네? 어쩔 수 없.
플래시온! 보자!
아씨.
<laughs> 일로와, 일로와.
아니, 잠깐만.
어디니? 안녕! 포식자온! 잘가.
아!
<laughs>
자,
아니, 뭐야, 이게.
뭐하누?
빨림 2분 30초입니다. 2분 30초.
2분 30초, 오케이.
아, 도망가는데 얼마나 시간 뺀 거야.
아, 왜 이렇게 빨리 끝나노?
다음은 제가 하고, 그 다음에 비타찬님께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나 숨을 데를 못 찾겠어. 아니, 숨을 데를 못 찾겠어, 이거. 그렇게 나오신다면 나는.
포식자, 온. 가자. 아유.
자, 이번엔 비타찬님을 깔끔하게 잡고, 제가 바로 자, 3분 30초였죠.
아, 깔끔하게 잡고?
그죠?
아,
어.
네, 챔프
2분 30초, 2분 30초.
이렇게 하면 야, 나, 기대라, 나 와드 3개다.
아, 2분 30초였어요?
W다.
네.
어떻게 1분 만에 잡혔지?
<laughs>
물량.
기대가 와도 세 개다, 이러시네.
아, 개무섭네, 갑자기.
오늘 당신에게 승산은 없어.
뭘 승산은 없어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뭐야, 이거. 여기 컨트롤 사면 안 되는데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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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잠시만, 망했다. 야, 나 왜 여기 있냐?
람머스님?
람머스 내절했어, 설마?
<laughs>
내절이래. 내정지했어?
자, 유치아 키고 바로 한번 찾아볼까? 일단 여기가 와드.
죽을 것 같아.
아, 찾았다.
아, 살려줘!
<laughs>
살려줘!
아, 포탄, 포탄, 뭐야, 포탄 뭐야, 포탄 뭐야.
그 사이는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 미드만.
아, 그래?
이쪽 타워. 포탑 안에 들어, 와, 여기, 여기, 와드, 와드, 와드.
아!
Oh my god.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CC기로 끊어버리기.
일로와! 아니, 저 이거 파이크 은신 때문에 피업도 있고 너무 좋다.
아, 짜증나.
근데 더 웃긴 건 리시.
아, 내 텔 어디 갔어, 내 텔.
여기!
아니!
<laughs>
이게 뭐야!
뭐야?
이 스킬 먼저 찍을 걸.
당신은 이미 죽었습니다.
아, 왜 내가 더 빨리 죽었냐? 아, 나오자.
아,
아, 당신을 위해 저희가 절을 해드리는 그런 특별한 서비스.
아.
아!
아니, 이거 개바야, 솔직히. 람머스, 아.
이 판에 혹시 나가셨어요?
<laughs>
네, 나왔어요?
네.
아, 저희 세 명에서 포탑 다이브에서 죽었는데.
아.
<laughs> 명장면 보여드리려고.
아, 쉽네.
나 잡은 사람 누구요?
예?
나 잡은 사람 누구요?
나,
챔프 빨음 빼고.
아니면, 순서대로 하는 거니까.
우리 챔프 유저, 아, 반개 가자.
반개 먼저.
아, 반개야, 넌 이제 죽었다.
아니, 저 차례는 언제?
아, 근데 반개 왜 말 안 해? 말 하고 있으면서 마이크.
반개야, 감히 네가 도발, 아니, 도발이래. 시시기로 그걸 끊어? 테를? 안 되겠네.
얘 왜 말 안 해?
어딨니, 반개야?
몰라요?
어딨니, 반개? 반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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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와꾸 반개. 어딨니? 아, 여기도 없어. 레드킹
거기 딱 줄 알았네. 뭐야, 나 왜 이래요?
방금 여기 뭐 있었는데? 뭐 이상?
아니, 파이크가 안 보였어요.
여기 있니? 아, 어디 갔어, 얘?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얘 내정지 해가지고 그냥 우물에, 아!
<laughs> 와, 똑똑한데?
이럴 때 쓰라고 테리 있는 거다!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어? 저 아래로, 저 아래로, 저 아래로, 저 아래로.
일로와!
아, 그래, 그래, 그래.
일로와! <laughs> 이러라고 테리 있는 거야!
나도 슬로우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알겠어, 세순아? 반개야, 거기로 가면은 똑같아.
일로 와, 방개야.
빨라져라!
어디를 가니?
<laughs>
아, 이거 왜 이렇게 오래 버텨?
아, 뭐야, 얘.
아, 이제, 어!
아!
역시.
잘 가.
응, 못 가. 못 가.
야, 얘 3분이나 버텼어.
내 거야!
와!
와, 이게.
잡았어, 와. 3분. 와, 미쳤다.
가, 나와, 나와.
나오자. 야, 뭐야, 꽤 많이 버텼는데?
자, 현재 1등이 3분 30초, 챔프빨님보다 1분을 더 버텼네요.
와.
<clears throat> 아, 자꾸 때 장사 어디서 계속?
<laughs> 야, 이거 top이나 bottom에 와드 하나 깔았을 거야, 이 형 아마.
아니, 렌즈 사야지, 진짜.
아니, 뭐.
뭐, 불만 있어?
아니, 바이 뭐야, 바이 뭐야.
<laughs>
바이 템도 안 샀어, 설마?
아니, 바이웨이에서 내정자냐?
그니까. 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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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어?
어,
봐봐. 여기 와드네.
아. <laughs>
따다단, 따다단. 77, 어, 뭐야. 아, 우리 바이 혼자만 다니다가. 바이 상대 레드 쪽이요. <laughs> 고이트루람. 야, 바이야, 이쪽 봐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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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니! 그래, 그쪽. 어, 그래. 가봐, 가봐. 으아!
홀리 쉣. 자연스럽게 경험치 드시는 거 아닌가?
뭐야, 바이 없어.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없네.
오, 무섭구먼.
<laughs> 아니, 미안한 게 먹었네.
<laughs> 안 먹었어. 야, 이쪽. 아, 야, 이쪽 와드. 이쪽, 이쪽.
아, 아들을 왜 해? 아들 없어, 나.
아니, 이 형 와드랑 그 제어 와드 하나 샀을 거 아니야. 테리면.
바이 미니언 먹어요.
아, 바이 뭐야, 보인다?
저 level up 하라고 저거.
이쪽 봐봐, 이쪽.
따봉 날리는 거 무서워.
아, 와드 지워진다.
아, 또 와드 있어, 저기. 야, 그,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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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우후! 아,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아, 역시나. 가자, 이속!
아! 오지 마!
오식자온!
아니, 저기 있으면 이거 시야 때문에 안 보일 줄 알았는데.
피 조금만 더 해봐.
왜 이렇게 빨라요? 아, 맞아. 아, 아!
어딜 가려고! 탈진이다! 하하하. 와, 이걸 풀을 빼서.
아!
막타는 내꺼. 어, 잠시만. 아이, 어이, 어이.
와! 어떻게 알았어?
아, 까비!
아!
아, 까비! 아, 이거 내 킬일 수 있었는데.
그럴 줄 알았어.
아니, 어떻게 알았어요?
야, 그럴 줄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요?
한두 번 속는 게 아니,
아.
플래시 보였어요?
네.
한두 번 속는 게 아니라서 말이지.
나와자.
근데 이게 제가 3분 30초 이게 제가 챔프빨이랑 똑같은 데
와.
야, 한두 번 속는 게 아니라고.
아, 레전드네.
와, 이거 플래시 낚시 안 성공.
안녕.
왜요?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 이거 진짜 잠수 타냐고, 얘 계속.
뚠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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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룬. 잠스타 누가?
예?
쉔.
<laughs> 내성지 떠던
쉔이요.
아니, 계속. 아니, 계속 잠수 타냐니까, 아까부터.
뭐 하는 거야, 진짜.
말도 안 하고. 마이크 들어와 있으면서.
알라던 따라단
자, 출발.
딴 딴
어, 뭐야, 혼자 빨라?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아니, 혼자 빨라, 왜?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단
아, 그거구나.
아, 뭐요?
민병대, 민병대.
따라단
띠띠띠띠.
어, 저러 여기 보였는데?
예, 저, 바로 쪽에 있네요, 바로 쪽에.
따라단 따라단 딴.
오, 찾았어! <laughs> 아니, 너무 일찍 찾으셨는데?
에바야, 에바야, 제발. 제발. 아, 진짜. 아, 좀!
<laughs>
제대로 좀 해보자. 왜 나한테만 난린데? 진짜.
어, 잠깐만! 나 플래시 없어! <laughs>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왜 나한테만 난린데?
아, 포타.
너무 빠른데요? 샤코 이속 왜 이렇게 빨라요? 375?
나 380인데.
<laughs> 어, 숨었어. 어디로 갔어? 또 안 넘어갈 수도 있다. 어딨지? 오, 샤코. 오, 넘어갔네?
아, 진짜,
똑같아.
아!
쉔, 진짜 저거.
<laughs>
아, 작작 좀 따라오라고.
와, 근데 이거 도망치는 걸로 너무 오랜만에.
나한테만 난리야.
<laughs> 아하, 저희가 포기당했습니다. 포기하시죠. 어디 갔어? 저 위로 올라갔다. 와, 데이다 어디야?
제발! 아! 아, 진짜, 쉔아, 제대로 좀 해보자.
<laughs>
아, 개노잼이야.
아, 진짜.
아, 진짜.